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예, 많이 좀 조심을 해야 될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어디까지나 예, 전체적인 그런 띠들 중에서 말씀드리는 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걱정들 하시지 마시고 조심하라는 거 좀 조심하신다라면은 예, 좀 비켜갈 수도 있으니 예, 좀 잘잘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띠, 예, 말띠, 말띠신 분들은 예, 그 계묘년에 유난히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막 급하게 급하게 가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마음들이 막 생기세요. 예, 또 새해 들어서 내가 뭐, 내가 뭔가를 좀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어, 이민년은 안 좋았던 거를 어, 조금 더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노력들을 하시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다가 아차하다 잘못 싶으면은 잘못하시면은 어, 내가 어떠한 그 벌어놨던 일 계속 앞질러 하다가 딱 어느 순간에 그것이 탁 바닥으로 치게 돼요. 그래서 말띠신 분들은 어, 그 뭐랄까 봄서부터 그 여름까지, 봄서부터 여름까지는 너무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어, 좀 바쁘시겠지만 아, 내가 어떤 그렇게 계획을 계획을 제대로 잡아 놓으셔서 어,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아니면은 그 사업 중에서도 내 파트너가 되는 사람들한테 아, 내가 조금 어, 이렇게 잘 천천히 뭔가 같이 이렇게 합심을 해서 하나하나 하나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고, 또 혹시라도 만약에 그 혹시라도 내가 누구하고 같이 일을 시작한다 하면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아, 뭐, 뭐 사업자를 빌려준다, 뭐를 한다 이런 거 제대로 잘 보셔야 돼요. 아차하는 순간에 내 재물도 나가지만은 어, 내가 그걸로 인해서 상처를 크게 입어서 다시 또 일어나려면은 많이 힘드십니다. 예, 그러니까 예, 사람들과의 어떤 인간관계에서부터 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급한 마음을 조금 이렇게 조금 느긋하게 가지셔야 돼요. 항상 이 화가 많고 이가 화가 화가 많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직선, 내가 이거 다음은 이것만 생각하고 누구하고 어, 어느 정도의 그 이 조율을 맞추려고 이렇게 하려고를 하지를 못해요. 자기가 그냥 말을 확 뱉어놓고 시작하기 때문에 말실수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원숭이띠입니다. 예, 원숭이 띠신 분들은 뭐, 뭐 삼재다 뭐다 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또 막 그렇지만은 그, 이 그 뭐라 그래야 돼, 이게 잡기에 능한 사람들이 많아서 잡기에 능하다. 잡기, 잡기 뭔지 아시죠? 옛날로 말하자면은 노름이고, 예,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뭐 코인이 됐든 뭐가 됐든 부동산 쪽이 됐든 이렇게 어떤 돈을 한탕주의로 이렇게 벌려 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으세요. 잡기에도 능하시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임인년에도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지금 하시는데, 그런 쪽으로 계속 가시다가는 또 빚만 늘어나고, 자, 신용불량이 돼서 어, 내가 살고 있는 터전도 없어진다라고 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것들도 내가 가진 게 열 개 있으면은 정 그거를 못 놓겠다라고 싶으면은 열 개 중에서 두 개만 하세요. 더 이상은 하지 마세요. 예. 그리고 그 뭐야, 이렇게 벌리는 스타일이야. 벌리는 스타일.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막 이렇게 벌려놓고 뒤처리는 제대로 못하고 그거를 운행이나 진행, 사람 관리를 제대로 못해요. 끈기 있게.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조심들을 많이 하셔야 돼. 그래서 어, 이렇게 이게 뭐라, 이 말띠나 이렇게 원숭이 띠신 분들은, 예, 계묘년에는 내가 손댈 그 저기가, 예, 그 몸쪽으로도 칼 댈 일도 있고, 예, 내가 또 이렇게 뼈나 이런 쪽으로도 이상이 있어서 어, 뼈가, 뼈가 금이 많이 가고 부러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뼈 쪽으로 이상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것에 운전이 됐든 내가 어떤 기술직에 있든 여러 가지, 또 때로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와서 치기도 하고 나를 또 어, 이렇게 다치기도 하고, 예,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말띠나, 예, 이게 잔나비띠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 계묘년에는 내가 조금 음, 좀 이렇게 좀 웬만한 그런 것들은 나서지 마시고, 조금 나서지 마시고 어, 뒤로 조금 물러가 있다가 나중에 내가 꼭 바깥으로 나가야 된다, 이 정도면 된다라고 하실 때는 어, 어떤 말이나 행동으로 옮기시면서 이렇게 하셔야지, 아니면은 아, 내가 손해보고 내 몸 다칠 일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예, 닭띠신 분입니다. 닭띠. 닭띠신 분들은 구구절절 구구절절 매일 이렇게 뭔가를 자꾸 이렇게 어, 그 뭐라 그럴까, 이 단점만 사람들을 보고 어, 본인한테는 어, 내가 조금 뭐가 들어와도 그게 항상 부족해. 항상 부족해서 내가 아, 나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하나를 얻게 되면 또 두 개를 또 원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즐겁다, 행복하다, 때로는 내가 좀 감사한다, 이런 감정들이 별로 없어. 욕심이 그냥 계속 있으셔서. 그리고 또 거기다가 마당발인데 이게 내 말, 내 입으로 한 말로 인해서 아, 내가 시비 구설에도 때로는 이게 간제로도 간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 닭띠신 분들은 계묘년에 말수를 조금 줄이, 줄이시고, 예, 그리고 남의 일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예, 뭐 참견을 하거나, 아, 이건 이렇게 됐으니까 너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이게 좀 날 것 같아 이러면서 앞에 나서서 말하시는 거 이런 거 조금 자제해 주셔야 돼요. 예. 왜? 상대방이 그 이야기를 듣질 않고 되려 그 사람한테, 아, 닭띠이신 분들한테 잘난 체 한다라는 소리에 한 소리로 자꾸 돌아서 귀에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면 또 화가 나. <laughs> 예. 네, 사람과의 인연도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막기도 하고 나한테 좋은 인연, 인연이 있는데 그 인연도 놓친다고 하십니다. 네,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머리로만, 머리로만 앉아서 너무 계산적이라 실상 내가 어느 사람을 만나든 내가 무슨 일을 하든 계산이 앞서서, 계산이 앞서다 보니까는 내가 뭐를 해도 어, 내 양이 차는 것은 전혀 없어. 너무나 계산적이다 보면은 사람들도 어, 나한테서 떠나버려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내 물건은 절대 주기 싫어라 해. 그러면서 남의 거는 또 주는 거를 원하고 받는 거를 좋아하고 이렇게 이러면은 어, 남 것도 내 거고 내 거는 내 거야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예, 어떤 내가 어떤 그런 뭐 계획을 세웠거나 아니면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사업을 하든 뭐를 하든지 간에 예, 조금 음, 그 계묘년에는 조금 넉넉한 마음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넉넉한 마음으로. 음.
내 거 아까우면 남의 것도 아까워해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내가, 내가, 어, 좋은 그런 멘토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어, 거기서도 계산적으로 나가면은 그 사람도 또 놓치게 돼요. 예, 그래서, 예, 그 말띠, 어, 또 이렇게, 어, 원숭이띠, 닭띠, 토끼, 이렇게 네 띠는 뭐 내가 뭐 눈 쌍꺼풀을 한 그런 저기가 있더라도 몸에 칼 댈 일이 있고 이러니까 항상 몸수들 조심하시고 내 재물 이런 것도 어, 지키려고도 하시고, 또 때로는 아, 내가 남한테 이만큼 받았을 때 나도 그래도 이만큼은 베풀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계묘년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요렇게 요런 거를 조금 피해가고, 또 이런 상황이 있을 때는 또 요렇게 좀 하셔서 좀 더 나은 계묘년이 됐으면 하는, 예, 그렇게 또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나중에 또, 예, 띠별로 또 운세 나갈, 이제 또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 또들 이제 보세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운이 많이 많이 들어와서 그냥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행복하세요.